안녕하세요, 초코미니
미니치킨입니다.
제가 이번에 저번에 제 친구랑 왔었잖아요. 미니치킨님이랑 친구여서 같이 또 하는 거고요. 일단 이번에는 이벤트를 한번, 이벤이라고 해? 이벤이라고 할까? 아니, 이벤트라고 하겠습니다. 어머, 죄송합니다. 이벤트를 한번 열 건데요. 제가 너무 만들기 안 하고 이벤트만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번에 이벤트가 좋습니다. <laughs> 아하하하. 짝짝짝. 내가 뭐 하는 거야? 치킨아.
응?
아, 일단은 소개부터 할게요. 이벤트 부터 할 건데. 일단은 제가 방금 다이소에서 사온 이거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이거 여기다가 포장을 해줄 거고, 일단은 이벤트 물품은 라이트 클레이예요. 지퍼백이 안에 두 개 감싸져 있고요. 라이트 클레이고요. 아이클레이랑 비슷한데 어쨌든 그 다음에 이거 버리고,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. 제가 입술을 뜯고 있어가지고. 어머, 죄송합니다. 치킨님이 네. 일단은 그 다음에 토핑도 많이 드릴 거예요. 거기 토핑이 지퍼백이 어딨니? 지퍼백 당연히 이게 천사점토는 기본이고요. 기본으로 드립니다. 지퍼백 여기 있네. 제가 바로 옆에 있었는데 못 봤어요. 저는 천사점토랑 왜? 아, 천사점토. 어떻게 참여하는지는 나중에 알려드릴 거고요. 천사점토 너무 적어. 더 긁어서. 아씨, 붙었어. <laughs> 너도 뽑혔으면 좋겠지. 저번에 제가 푸짐한 이벤트를 했었어요. 일단은 이렇게 바람아 빠져라. 이 정도 천사전통 라이트 클레이. 그 다음에 메모지도 조금 뜯어서 줄 거고요. 엉망이다. 그 다음에는 제 토핑 단면도에 어디, 그 다음에 단면도도 드릴 거고요. 나 있잖아, 단면도 또 샀다. 이렇게 들어있는 거. 단면도 하나 드릴 거고요. 근데 내 거 단면도는 어디 갔지? 여기. 여기다. 어디 이렇게 됐어. 괜찮아요. 이거 정리하면 되니까. 청포도, 그다음에 이렇게, 그다음에는 이렇게 줄 거고요. 색이랑 그다음에 제가 핀셋을 잃어버렸어요. 나 핀셋 잃어버렸어. <laughs>
조금만 잃어버렸어.
나는 슬라이스 토핑이야. 슬라이스 토핑 이 정도에다가 내 말동무가 돼주렴. 치키나. 있잖아.
응.
달치님 그 얼굴 나온 거 있잖아.
응. 응.
그 TV에
그 KTBC 창원인가?
맞아. 그거 맞아. 거기서 이름이 뭐였지?
생생정보통.
거기서 막 미니어처로 나왔었잖아. 케이크 만드는 것도 나왔었잖아. 나 봤어.
소이빈.
네, 이렇게 해줄 거고요. 토핑은 이거랑 통으로 따가 주지. 잠시만요. 일단은 이거 먼저 샐러드 파우더를 제가 샐러드를 하도 안 만들어가지고 어머. 네, 이 정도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저기 있는데? 잠깐만. 아, 맞아. 점토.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점토리요. 한번 꺼내볼게요. 점토가 잠시만요. 엄청 탱탱해요. 너가 만져보렴. 탱탱할 거란다. 그치?
물이 많은 것 같아.
<laughs> 아니야.
끈적거리는 느낌이야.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. 유분기가 너무 많아가지고.
물은 없어.
물은 없는데 되게 촉촉해.
응. 톡 탱글탱글한 점토예요. 이것도 드릴 거고요. 네, 이거랑 <laughs> 재치기 하려고. <coughs> 네, 그 다음에 다른, 아, 맞아. 그릇들도 이거랑, 응? 내 그릇 너 어디다가 놨지?
응.
어. 어머. 그 다음에 제가 그릇을 또 살 거라 가지고, 그래, 이걸 주는 거야. 아니야. 네, 이걸 주는 거야. 네, 이거를 산 걸 이거 산 거고요. 네, 이렇게 그거랑요. 네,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네, 초콜릿 토핑 한 개 드릴 거고요. 토핑들은 다 여기다가 넣어놔야겠어. 그 다음에 얘네들은 오이 토핑.
나머지는 제가 또 드릴 거 있으면은 드리겠고요. 네, 일단 참여 방법은 일단 댓글에다가 밑에다가 그 뭐지? <laughs> 너가 했으니까 좀 그렇다. 미안해.
응?
어쨌든 미안해.
절대.
미안하다고 했잖아. 그래. <laughs> 네, 이런 거를 제가 그 뭐였지? 저한테 원하는 제가 뭐라고 말해야 되냐? 제가 만들었으면 하는 거를 적어주신 다음에 그 뭐지? 제가 여기 밑에다가 댓글에다가 써있는 분들 뽑아가지고 할 거예요. 네. 바이.